계량적 분석, 즉 데이터를 분석해서 돈을 굉장히 많이 버신, 우리에게 익히 알려져 있지 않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벌써 구십 년대 중후반부터 경마 혹은 베팅, 카지노, 심지어 헤지펀드에서 최근에는 비트코인에서도 굉장히 다양한 방법들로 자금을 불려내는, 즉 통계적으로 반드시 발생하는 원리들을 사용해서 투자하는 방법들이 유행을 해왔었는데, 최근까지 일반인들에게는 이런 상품들이 별로 제공이 되고 있지 않았어요. 저희는 앞으로 이 계량적 분석, 즉 quant적인 펀드나 금융상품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는데, 특히 이번에 출시하는 이 EMP 펀드가 어, 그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이엠피라는 것은요, 이티에프 Managed Portfolio, 즉 이티에프를 관리해서 운용하는 포트폴리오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티에프 시장이 굉장히 급격히 늘어나고 있다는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렇지만 일반인이 사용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점들이 많았습니다. 부품으로서의 가치가 굉장히 높았던 거죠. 그래서 이티에프가 가지고 있는 초분산 투자의 장점들을 잘 활용해서 이엠피를 제공하는 서비스들이 점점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고, 실제로 업계에서의 관심도 굉장히 뜨겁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불리오의 글로벌 이엠피의 장점은 여러분들이 별 고민 없이 적립식으로 장기적으로 믿고 돈을 입금할 수 있다는 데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굉장히 적극적으로 직접 투자를 하시고 싶어 하시지만, 저희가 느낀 바에 의하면 어떤 분들은 굉장히 보수적으로 그리고 간접적으로 투자를 하고 싶어 하시는데, 이런 초분산 투자야말로 가장 걱정 없이 전 세계 자산에 분산 투자하는 효과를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구일 월요일 키움과 불리오가 함께 만든 EMP 펀드라는 게 드디어 출시가 됩니다. 이 EMP 펀드 안에는 저희가 지금까지 데이터를 쌓으면서 분석을 해온 수많은 quant적인, 계량적인 기법들이 녹아 있고요. 또 많은 고객들과 대화하고 서비스를 하면서 느꼈던 굉장히 많은 고민들이 담겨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펀드는 저뿐만이 아니라 저희 두물머리 투자자문의 송락현 대표님과 두물머리의 이승규 이사님을 모시고 함께 설명을 좀 드리는 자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부모님들이 보면, 저희 부모님도 그렇고요, 주변에 있는 많은 분들이 투자를 할 때 생각보다 훨씬 더 큰 베팅을 하세요. 훨씬 더 위험한 베팅을 하세요. 예를 들면 뭐 중국 주식에 투자한다든지 이머징 마켓에 투자한다든지. 근데 이런 투자들은 어 그렇게 안전한 투자들이 아니거든요. 근데 저희가 생각하기에 부모님들이 꼭 가입하셔야 되는 그런 어, 투자라고 하면은 무리한 베팅을 하지 않고 훨씬 더 많은 분산 투자를 하고 그리고 효율적으로 관리를 할 수 있는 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이 자산 배분을 할 수도 있지만 일정 더 수준 높은 자산 배분을 할 수는 없다고 보고요. 그 문제를 이 펀드가 해결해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이 그 수많은 금융 데이터의 움직임과 상황들을 일일이 분석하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저는 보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누군가가 대리해서 대신 분석을 해주고 검증을 해주고 실제 투자로 연결시키는 거를 이 펀드 안에서 모두 담아내고 있습니다. 사람이 직관을 믿고 시장을 대할 때 때로는 좋은 성과로 이어질 수도 있겠지만 그 직관이라는 거는 결국 감정에 굉장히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시장이 급격하게 움직이거나 색깔이 변했을 때 검증되지 않은 직관으로 대응을 하는 게 가장 큰 문제라고 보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검증된 방식으로 일관되게 엣지가 있는 방식으로 대응할 수 있는 게 quant 투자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 이티에프라는 게 사실 투자자들에게 굉장히 좋은 수단과 부품을 제공하는 거예요. 근데 그 좋은 부품들을 어떻게 활용하는가에 따라서 개인이 투자할 수 있는 솔루션이 정말 일억 개도 넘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발라내서 투자자들에게 이전보다 훨씬 더 좋은 효율적인 투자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게 가능하게 하는 게 이엠피입니다. 사람들이 요즘 자산 배분에 관심을 많이 갖는 이유는 첫 번째로는 특정 자산에 편중되어 있을 때 그 위험과 기대할 수 있는 수익이 제한적이라는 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국내 환경이 해외 투자 또 해외 이티에프 거래들이 점점 편리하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수단들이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자산을 배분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수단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고요. 자산을 안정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이티에프는 전 세계 투자 시장의 지형을 흔들리고 있는 완전히 혁신적인 상품이고요. 이엠피는 이 이티에프를 활용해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누구나 이티에프에도 투자하기 편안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은 그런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해외 투자를 꼭 해야 되는 이유는요. 첫 번째는 글로벌 시장에 너무 많은 기회들이 있습니다. 국내에는 없는 새로운 기회들인 거죠. 예를 들면 부동산 투자만 하더라도 국내에 있는 부동산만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해외에 있는 부동산에도 투자를 해서 기회를 가져갈 수 있고요. 국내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고요. 국내 주식 투자에만 갇혀 있을 게 아니라 해외에 다양한 주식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면 안 되는 게 이제 첫 번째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원화로만 자산을 들고 계세요. 근데 그게 아니라 달러라든지 다른 조금 더 안정적인 어떤 통화에도 충분히 분산을 해서 가져가야지만 훨씬 더 안정적인 투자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글로벌 이엠피를 만들기에 앞서 사전조사를 진행을 했는데 한 육백 분 정도가 어, 참여를 해주셔서 일단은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굉장히 놀랐고요. 두 번째는 많이 들어왔던 어, 요구사항이 이티에프를 투자를 하고 싶은데 어떤 이티에프를 어떻게 투자해야 될지 도저히 모르겠다. 그래서 이걸 좀 도와달라. 그리고 전략도 조금 더 좋은 전략들을 다양하게 선별해서 구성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라는 그런 문의사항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좋은 펀드란 무리한 베팅을 하지 않는 그런 펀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리한 베팅을 하지 않기 위해서 글로벌 시장의 초분산, 다양한 자산에 들어갈 필요가 있고요. 펀드 매니저가 바뀌는 경우가 굉장히 자주 있고요. 어, 저희도 이제 회사 다니면 이직을 많이 하잖아요. 펀드 매니저 업계는 그리고 뭐 이직이 굉장히 많은 시장이고요. 근데 펀드 매니저가 바뀌게 되면은 운영 전략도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운영 전략의 일관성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근데 알고리즘, 이런 기계화된 방식으로 사용하게 되면은 그런 일관성을 굉장히 오랫동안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이어갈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기존의 펀드와 다른 점은요, 펀드 매니저 입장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 과거에는 아무래도 한 펀드 매니저가 리서치할 수 있는 범위, 그리고 자산 이런 것들이 협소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티에프를 통해 투자하게 되면은 훨씬 더 많은 투자 대상에 대해서 투자를 할 수 있고, 그동안에 어떻게 보면은 담을 수 없었던 그런 자산들에 대해서도 담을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펀드 마켓이 이티에프 중심의 어떤 시장으로 바뀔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각 전략이라는 거는 결국에 다 일정한 목표가 있다는 뜻이거든요. 전략마다 고유로 목표하고 있는 것들을 서로 이제 섞으면서 분산 효과를 굉장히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바겐세일 전략은 글로벌 주식들에서 발생하는 우리가 바겐세일이라고 부르는 굉장히 저렴한 기회를 마음껏 이용하는 전략이에요. 그래서 왜 여러분이 모든 국가 주식들을 다 지켜볼 수 없잖아요. 근데 굉장히 좋은 저렴하게 나오는 기회가 있다면 그거를 이용 안 할 이유가 없죠. Dual momentum은 시장이 굉장히 강하게 상승하고 있을 때 놓치지 않고 따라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All weather 전략이 섞여 있는 이유는 다른 전략들에서는 추구할 수 없는 수익 구조가 있기 때문인데요. 다른 전략에서는 주로 주식이나 그런 위험 자산을 이용해서 수익을 추구하는 거라면 그런 위험 자산들이 순간적인 이벤트나 상황에서 흔들릴 수 있을 때 그 all weather 전략이 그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전체 펀드 안에서 그 분산 효과를 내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가지 전략은 모두 학계나 업계에서 이미 검증받은 전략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Dual momentum과 value 전략 같은 경우는 이미 이백 년치 데이터로 그 유효성을 확인이 된 전략이고요. All weather 전략은 굉장히 유명한 전략인데요. 어, 브리지워터의 레이 달리오가 그 분산 투자를 어떻게 하면 가장 잘 할 수 있을까, 그 고민을 모두 녹여낸 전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미 수십, 수백조의 돈이 운용되고 있는 굉장히 유명한 전략입니다.
기계적으로 하면 체계적으로 할 수 있어서 훨씬 좋죠. 그때그때 뭐 시장 상황에 따라서 일희일비하지 않고 일관된 수익을 추구할 수 있으니까 네, 훨씬 낫죠. 액티브랑 패시브랑 섞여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많은 분들이 불리오에 이제 호응을 보내주고 계시는데요. 그 이유를 저희는 투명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고객분들이 이제 금융기관을 방문하게 되면 가장 답답해하는 부분들이 불투명함, 그리고 제대로 된 정보를 받지 못하고 있다는 그런 느낌들. 하지만 불리오에 오게 되면은 많은 정보들을 좀 더 편안하고 쉽게 전달을 해드리고 있고 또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훨씬 더 저희를 신뢰하고 계시는 어, 부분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키움과 함께하게 된 이유는요, 키움이 아무래도 이 시장을 많이 앞서 나가기 때문에 어, 저희의 어떤 그 글로벌 EMP 전략 그리고 quant 전략들에 대해서 굉장히 열린 마음으로 수용을 하셨고요. 그래서 어, 글로벌 EMP 펀드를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펀드 만들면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은 우리 팀원들과 어, 좋은 전략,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부모님들, 친구들한테 추천해 줄 만한 그런 전략을 선택하는 과정 자체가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만들었던 초반에 굉장히 그 선택의 과정들이, 그 논의의 과정들이 어, 쉽지는 않았습니다. 이 펀드는 수익률이 막 자극적이진 않죠. 그래서 뭐 콜라나 인스턴트 음식 같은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 좀 더 안정적으로 꾸준히 어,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에서 좀 더 몸에 좋은, 뭐 예를 들면 대추차, 쌍화차 같은 어, 그런 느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무리 초분산 투자라고 하지만 이 상품도 어, 자산에 투자하고 있고 위험성을 좀 지니기 때문에 수익 자체가 좋아졌다 나빠졌다 하는 구간들이 있을 거예요. 다만 일반적으로 투자한 것보다 훨씬 안정적일 것이라고 예상하는 거죠. 수익이 나빠졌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수익이 좋아졌다고 너무 단기적으로 생각하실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저희도 오랫동안 오 년, 십 년간에 걸쳐서 이뤄지는 현상들을 이 펀드에서 수익화시키기 위해 노력했듯이 여러분들께서도 장기 투자를 생각하시고 이 펀드의 활용법에 대해서 생각해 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